안녕하세요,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더프로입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더프로입니다. 오늘은 큐 앤 에이 형식의 글로 컴퓨터의 구매 방향성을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씨피유. 기존에 사용하시던 지 사육공공에서 라이젠 파이브 삼천오백 엑스로 업그레이드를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메인보드. 메인보드는 비 사오공 엠 스틸 레전드나 오로스 제품으로 업그레이드 계획 중인데, 제 컴퓨터의 유에스비 포트들을 상당히 많이 물기 때문에 에이 삼이공 게이밍이나 터프로 가고 싶긴 한데 포트가 약간 모자란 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에스비 허브를 구매하여 사용할지 아니면 전자의 메인보드를 사용할지 고민이라고 합니다. 메인보드를 구매하실 때 유에스비 포트를 보고 구매하실 경우 옛날에는 대안이 크게 없었지만 요즘은 유에스비 허브들이 정말 잘 구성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키보드와 마우스, 프린터기, 헤드셋 같이 평소에 꼽아놓는 제품들은 저렴한 유에스비 이 점 영 허브를 장착하여 포트를 확장하시고, 유에스비나 외장 하드디스크를 꼽으실 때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 혹은 삼 점 일 단자에 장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천오백 엑스 정도의 씨피유면 에이 삼이공 제품으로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에스에스디. 현재 삼성전자의 팔오공 에보 제품을 메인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칠공 에보 정도를 고려하고 계신 것 같은데, 먼저 데이터 백업 속도를 높이려면 스마트폰 내장에 장착되어 있는 스토리지에 따라서 읽기와 쓰기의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고사양의 에스에스디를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전체의 성능은 뽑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유에스비 삼 점 일 단자를 지원하거나 삼 점 영 단자를 지원하고 좀 빠른 속도의 케이블을 따로 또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들을 두 개 다 구매하셨다 하더라도 이론적 속도인 삼천오백을 전부 다 못 뽑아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간단하게 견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컴퓨터를 업그레이드 계획이라고 하셨으니 지 사육공공은 디디알포 메모리를 지원하기 때문에 메모리는 제외했고요. 케이스 파워도 기존에 사용하시던 걸 계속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씨피유는 컴퓨터 관련된 주 업무를 하다 보니 삼천오백 엑스 같은 고사양 씨피유는 굳이 갈 필요가 없고 조금 clock이 낮은 삼천오백 제품도 충분히 괜찮을 거라 생각해서 삼천오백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구독자님께서 원하신다면 삼천오백 엑스 제품을 가셔도 괜찮습니다. 메인보드는 에이수스의 에이 삼이공 엠 게이밍 모델을 선택하려고 했는데 현재 가격을 보시면 보드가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만 오천 원 정도의 금액을 더 투자하셔서 비 사오공 엠 스틸 레전드 제품으로 가는 게 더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스디는 구칠공 에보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피엠 구팔일 가격이 현재 십이만 원 후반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에이에스가 일 년이 아닌 오 년인 정품 제품을 구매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구칠공 에보 플러스 제품도 있지만 읽기와 쓰기 속도가 매우 많이 차이가 나지 않고 가격이 좀 더 비싼 제품이면 저렴한 팔칠공 에보 제품을 가는 게 좀 더 낫다는 저희 생각입니다. 이렇게 선택하셔서 컴갈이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더프로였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